자, 오늘 십사 번 진행합시다. 어. 시우야.
네.
자, 답 넣어볼까요? 답 넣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You can try.
Using our product for free.
음, 자, 답을 using으로 했죠. 우리 try 문법을 좀 적어볼까? 음, 여기다 적어볼게요. Try 뒤에 우리 두 가지 오는 거 가능했죠?
네.
누가 오는 거 첫 번째?
to부정사.
to부정사가 오는 게 가능했고, try 뒤에 동명사, 그죠?
동명사.
해석이 어떻게 다른지 따로따로 적어보자. Try to부정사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쓰시면 되겠고, try ing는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어, 적으면 되겠지?
뭐뭐하려.
자, 그럼 you can try using our product for free 난데 for free 뜻이 뭐예요?
무료로.
무료로, 공짜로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해석해 볼까? 까지만 어, 무료로 우리 제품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너는 무료로.
이거죠.
네.
무료로 우리 제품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Don't miss this chance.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돼 있죠. 됐죠?
네.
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다음 문제 봅시다. 자, 십오 번인데 십오 번은 일단 forgot 색칠해 볼까요? 그럼 우리 forgot 문법 적어보고 시작해 봅시다. 음. 일단 forgot으로 써볼게요.
네.
Forgot 뒤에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겠고, forgot 뒤에 누구?
동명사 ing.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to부정사가 오는 목적어, 그리고 동명사가 오는 목적어, 이렇게 따로따로. to부정사가 오는 건 어떤 경우라고 했지? 여러분들 적을 수 있겠죠. 이제 미래 해야 할 일 적었어요? 미래 해야 할 일. 해석은
뭐뭐 해야 할 잊어버렸다.
뭐뭐 해야 할 것을 잊어버리다. 잊어버렸다겠죠? 뭐뭐 해야 할 것을 잊어버렸다. 뭐뭐 해야 할 것을 잊어버렸다. 적었나요?
네.
자, 동명사 ing는 과거 한 일 적으시면 되겠죠?
과거.
과거 한 일. 해석은 어떻게 적었어요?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잊어버렸다.
잊어버렸다.
이제 뭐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잊어버렸다.
음. 지훈아, 답을 넣어서 읽어볼까요?
네.
He forgot 음, to set 이어서 his alarm last night 까지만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To set his alarm last night.
그가 알람을 맞췄어요?
그가
안 맞췄어요? to 부정사를 쓴다는 건 한 일이야? 하지 않은 일이야?
하지 않는
하지 않은 일이라고 했죠. 그럼 알람을 맞추지 않았으니까 so 그래서 he woke up late. 어떻게 했어요? 늦게 일어났다.
일
그죠? wake up 몇 형식 동사라고 했지?
영
일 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끊어보시면 여기는 late는 품사가 뭐가 돼요?
사.
부사가 되겠지? 그래서 늦게란 뜻이죠. 해석을 다시 한번 쭉 해봅시다. 구조 참 forgot 삼형식 목적어 자리에 지금 여러분들이 to 부정사를 쓴 거예요. 그죠? 해석을 좀 해볼까요? 지훈아? 그가 지난밤에 어, 알람을 맞춰야 할 것을 잊어버려서 컴마하고 so는 뭐뭐 해서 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가 지난밤에 알람을 맞춰야 잊어버려서
접속사고요. 접속사.
그는 늦게 일어났다.
음, 그가 늦게 일어났다. 해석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가 지난밤에
그가 지난밤에 알람을 맞춰야 잊어버려서
알람을 맞추는 것을 잊어버려서 그가 늦게 일어났다.
늦게 일어났다.
잘했어. 다 적었니?
잠시만요.
다 적었죠?
네.
네.
동현이 십육 번 해보자.
She didn't agree to change the schedule.
자, 설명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힌트 누구야?
어, agree.
agree라는 단어는 뒤에 누구를?
투부정사.
음, to 부정사를 누구 자리에?
목적어 자리.
목적어로 가지는 삼형식 동사예요. 그죠? 음. 해석은 어떻게 하자고 했지? agree to 부정사는
우리 투부정사가 잘 모르겠어요.
agree 뜻은 알아?
동의하다.
서인아?
뭐뭐 하는 것에
agree to 부정사.
뭐뭐 하는데 동의하다.
음, 뭐뭐 하는데 동의하다. 또는 뭐뭐 하기로 동의하다. 뭐뭐 하는데 동의하다. 뭐뭐 하기로 동의하다. 동의하다 옆에다 가로치고 합의하다도 쓰세요. 합의하다 뜻도 있어요. 그럼 to부정사 하기로 합의하다 라는 뜻도 되거든. 이렇게 다 적었니 이제?
네.
동현아, 다 적었니?
네.
해석까지 썼어? agree to 부정사?
네, 밑에 썼습니다.
해석 내가 두 가지 알려줬는데 너 불러봐.
뭐뭐 하는데 동의하다, 합의하다.
또? 내가 뜻 두 개를 알려줬거든. 동의하다 합의하다 말고 딴 거.
못 들은 것 같습니다.
뭐뭐였죠? 두 개?
뭐뭐 하는데
뭐 하기로 동의하다.
뭐뭐 하기로 동의하다. 나는 천천히 두 번 불러주거든. 두 번, 세 번.
네.
왜 놓치냐? 빨라?
아닙니다.
너무 빨라? 너무 빠르니?
아니요.
하세요.
네.
응? 나도 더 이상 너 안 혼내고 싶다.
네.
좀 잘하자. 응?
네.
Agree to 부정사에서 어떻게 한다고 다시 두 가지 얘기해봐.
뭐뭐 하는데 동의하다, 합의하다 하고 뭐뭐 하기, 뭐뭐 하기로 동의하다입니다.
그럼 이 문장 해석해봐요. 답 어떻게 한다고? 답 어떻게 한다고?
그녀는
답은 어떻게 하냐고.
She didn't agree to change the schedule.
해석해보세요.
그녀는 어, 그 일정을 바꾸는 바, 바꾸는데 동의하지 않았다.
음, 쓰세요. 그녀는 그 일정을 바꾸는데 동의하지 않았다. Agree의 삼형식 동사라고 얘기했죠?
네.
그럼 to change가 누구 자리야?
목적어 자리.
목적어 자리.
그리고 잘 보세요. to 부정사는 다시 한 번 더.
준동사.
어, 준동사라고 했죠?
준동사. 네.
네.
그럼 준동사에 뭐가 필요하겠니?
목적어 필요해요.
준동사의 목적어.
어, 준동사의 목적어가 누구예요?
스케줄.
스케줄.
스케줄, 일정이죠?
네.
네.
음. 스케줄은 스케줄이라고 하지 마시고 찾아보면 일정이라고 뜻이 나와요. 그죠?
네.
네.
음. 다 적었지?
네.
네.
너는 정신 잘 차리고 적자.
네.
나의 십칠 번이요. 답 넣어서 읽어보세요.
I need some clothes for clothes for a field trip.
Clothes. Field trip이 무슨 뜻이니?
수학여행.
음, 뭐 수학여행. 음.
Let's go shopping.
음, 답은 하셨는데 설명을 좀 해볼까? 왜 이게 답이 되는가? 답을 쇼핑이라고 했잖아. 쇼핑이라고 한 이유가 뭐예요?
너가 했잖아, 다. 어떻게 풀었냐고. 그냥 자연스럽게 답이 그냥 써져? 보자마자? 그러진 않을 건데? 정민아, 어떻게 풀어야 돼 이거?
Go 플러스 동명사
응. Go
플러스 ing
동명사 ing 하면 뜻이 뭐가 되는데?
뭐뭐하러 가다.
뭐뭐 하러 가다.
하러.
그러면 go shopping은 뜻이 뭐가 되겠니? 응? 나야. Go shopping 뜻이 뭐가 돼요?
쇼핑하러 가다.
쓰세요. 쇼핑하러 가다. 그럼 또 해보자. Go fishing 뜻이 뭐예요?
낚시하러.
낚시하러 가다. 어렵지 않지? Go skiing 하면요?
스키하러 가다.
스키 타러 가다 하지. 스키 하러 가다라고 잘 안 하겠지, 한국말로. 스키 타러 가다겠죠. Go skating.
스케이트 하러 가다.
스케이트 타러 가다겠지? 스키 타러 가다, 스케이트 타러 가다. 스키나 스케이트는 타러 간다고 하죠, 우리가 보통. 그죠? 다시 한번 go ing 뜻이 뭐다?
뭐뭐 하라.
뭐뭐 하러 가다. 내 동명사 ing야. 그럼 처음부터 해석을 좀 해볼까? 나야? I need부터.
나는 수학여행을 위해
음, 수학여행을 위한, 위해가 아니고요.
위한
수학여행을 위한
몇몇의 옷이 필요하다.
몇몇 옷들이 필요하다.
필요하다.
다시
나는 수학여행을 위한 몇몇 옷들이 필요하다.
쓰세요. Clothes는 가산명사야. Some 뒤에 복수 가산명사 쓴다고 얘기했죠. 기억해요? 음, 그래서 clothes 쓰는 거야. 이것도 모르는 친구들 있으니까 한 번 더 해줄게요. 잘 보세요. 레벨 일에서 배웠던 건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some 혹은 any, 얘네들은 품사가 뭐 있어?
형용사.
형용사가 있다고 했죠?
네.
그럼 이 뒤에 명사를 쓸 텐데 잘 보자. 명사를 쓸 때는 복수, 아이고 나도 이상하게 쓰이네.
복수, 가산, 명사. 복수 가산 명사가 뭐야? 셀 수 있는 명사, 복수형이란 얘기죠.
네.
응. 그러면 복수 가산 명사는 특징이 뭐야?
S가
S가 붙어 있어요.
이게 붙었겠죠, 그죠?
네.
얘를 쓸 수도 있고 누굴 쓸 수도 있다고 했니?
불가산명사.
어, 셀 수 없는 명사. 그걸 불가산 명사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s가 붙어있지 않겠죠?
네.
some이나 any는 뒤에 둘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clothes는 쌤 뭐라고 했지 이거?
가산명.
가산명사라고 했죠?
네.
네.
이 clothes는 가산명사예요. 옷이라는 단어인데 가산명사는 쌤이 u라고 표시하니 유씨라고 표시하니 C라고 표시하니?
C.
C.
이게 가산명사의 표시야? 알겠지?
네.
어, 옷이란 뜻이죠. 조심해야 되는 건 여러분들이 clothing이라는 단어를 배운 적이 있는데 얘는 불가산이에요. 얘는 옷이라는 뜻이고 얘는 의류라는 뜻이에요. 의류. 알겠지?
네.
네.
그럼 얘는 가산이고 얘는 불가산이거든.
네.
네.
그럼 clothes는 가산명사니까 some 뒤에 쓰고 싶으면 뭘 쓰는 거야? 복수 가산명사로 써야 돼. 그래서 es 붙여 있는 거야.
네.
알겠지?
네.
너는 자리가 잘 안 보이면 여기 뒤에 앉든가.
네.
자, 그럼 해석을 다시 해볼까, 다혜가? 나는 수학여행을 위한 몇몇 옷들이 필요하다.
나는 수학여행을 위한 몇몇 옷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쇼핑하러 가자.
쇼핑하러
가자.
가자. 그치? Let's 동사 원형은 뭐뭐하러 가자 뜻이죠?
네.
자, 십팔 번부터 또 해봐야 되는데 일 번부터 차근차근 봅시다. 자, hope 색칠해 보세요. 여러분들 hope은 몇 형식이라고 배웠지?
삼형식.
음, 그러면 설명 좀 여기다 쓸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hope이라는 동사는 삼형식 동사인데 특징이 뭐죠?
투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져요.
일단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질 수 있어요. 목적어로 이렇게. 해석은 어떻게 하니?
주어가 뭐뭐 하기를 바라다.
주어가 음, 뭐뭐 하기를 바라다. 주어가 뭐뭐 하기를 바라다. 그럼 일 번 보기는 buying이 아니라
To buy.
to buy로 바꿨어야겠죠?
네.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니?
쉬워요.
나는 새 스마트폰을 사기를 바란다.
음, 나는 새 스마트폰을 사고 싶다. 사기를 바란다도 되겠지만 나는 새 스마트폰을 사기를 바란다. 어. 사고 싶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같은 말이에요. 적었죠?
네.
네.
이 번 보기는 누가 힌트일까?
Can't.
Can't.
Can't help 색칠하세요. 성재, can't help는 왜 힌트야?
네. 그 can't help 뒤에 but 동사 원형
음. help 뒤에 뭘 쓴다고?
to부정사랑
보고 얘기할까? 기억이 안 나시면요? 내가 써드린 게 많거든요, 이거는.
네. Can't help 동명사 ing랑 can't
Can't help 뒤에 뭘 쓴다고요?
동명사 ing요.
무슨 뜻이래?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쓰세요. 적었어요?
네.
네.
Can't help ing 뜻이 뭐라고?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얘하고 똑같은 거. 성재 불러봐.
Can't help but 동사원형.
Can help 그 다음 발음 어떻게 한다고?
But 동사원형.
but이야 but이야?
But이
너 but이라고 배웠어? 파닉스 할 때?
아니요.
Can't help but
동사원형.
뜻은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음. 또요? 얘랑 똑같은 거.
Can but 동사원형.
Can't but
동사원형.
동사원형. 해석은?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음. 일단 요 세 가지가 기본이죠. 그리고 have로 시작하는 것도 있잖아. 그럼 여기다 써볼게요. 하나 더. 뭐 있니 불러보자.
Help no choice.
Have 뒤에
Have
Have no choice.
크게 읽자.
Have no choice. Option.
Choice나 option 또
Option. Alternative.
크게 읽자.
Alternative.
Alternative라고 읽자. 다시.
Alternative. But 아 but to부정사요.
but이야 또?
해석은 동일해요. 그럼 책에 있는 거는 어떻게 바꿔?
Think, to think 대신 think, thinking이요.
해석해보자. 형제야, 이 번 문장 해석.
나는 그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과거야?
아니요. 나는 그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쓰세요. 나는 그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적었어요?
네.
이번엔 요 두 번째 거 있지?
네.
요거 요거. 요걸로 문장 새로 하나 써보세요. 적었어요?
네.
형제 불러보자.
I can't help but think about him.
적었죠?
네.
응. 자, 삼 번 보기는 왜 나왔을까? 어디가 힌트일까?
Promise.
Promise.
음, promised 색칠하세요. Promise는 몇 형식?
삼형식
삼형식.
특징은요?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음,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져요.
목적어로
목적으로 가지는 삼형식 동사였죠. 해석은요?
주어가 뭐뭐하기로 약속하다.
음, 주어가 뭐뭐 하기로 약속하다. 주어가 뭐뭐 하기로 약속하다. 그러면 어떻게 바꾸면 될까? joining이 아니라
to join.
To join.
서인아?
응.
삼 번 해석해볼까?
그는 우리 동아리에 가입하기로 약속했다.
음, join은 가입하다 뜻이 있었죠?
네.
참여하다 뜻도 있고 가입하다 뜻이 있는데 여기선 클럽 나왔으니까 가입하다 할 거예요. 그럼 그는 우리 동아리에 가입하기로 약속했다. 이거죠.
다 적었니?
네.
자, 이제 사 번. 사 번은 힌트 어디 있어요?
Gave up.
음, 색칠하시고. 자, give up은 특징이 뭔데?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져요.
그쵸? 동명사 ing를 목적으로 가지는 삼형식 동사였다. 해석은요?
주어가 뭐뭐 하는 것을 포기하다.
음, 주어가 뭐뭐 하는 것을 포기하다. 주어가 뭐뭐 하는 것을 포기하다. 그리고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게 지금 attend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attend는요, 타동사예요.
네.
타동사는 특징이 뭐냐면 뒤에 전치사를 쓸 수가 없어요. 이걸 쓰지 않고 목적어를 이렇게 바로 가집니다. 그래서 뭐뭐에 참석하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에 참석하다. 그럼 attend the meeting 뜻이 뭐겠어?
회의.
이건 모임이라는 뜻도 있지만 회의란 뜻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선 회의라고 해석해볼까? 그럼 attend the meeting 뜻이 뭐야?
그녀는 그 회의
회의에 참석하다가 되겠지?
참석.
네.
어, 이제 해석을 해보자. 성재 해봐요.
그녀는 그 회의에 참석하는 것을 포기했다.
음. 그녀는 그 회의에 참석하는 것을 포기했다. 그러면 to attend가 아니라 뭐로 바꿔야겠니?
Attending.
Attending. 해석은 됐죠, 이제?
네.
음. 자, 오 번은 일단 힌트부터 먼저 찾아볼까? Forgot 색칠하시고 또 하나 있죠, 힌트.
Last week.
Last week. 그럼 last week을 힌트로 잡아보면 자, 주어 한 번 더 forgot 뒤에 누굴 써야겠지?
동명사 ing.
동명사를 써야겠죠?
네.
이렇게 요걸 써야 의미가 어떻게 되는데 일단 동명사를 쓴다는 건 과거 한 일, 과거 한 일.
뭐뭐 한 일.
해석은 어떻게 써야겠어요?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잊어버렸다.
음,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잊어버렸다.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잊어버렸다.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잊어버렸다. 그러면 삼 번, 오 번 보기 보니까 forgot 썼죠?
네.
그리고 visiting을 지금 목적어 자리에 ing를 썼죠. 동명사로.
네.
뒤에 last week 보이니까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았죠. 그죠?
네.
음. 준영아, 오 번 보기 해석.
네. 그는 지난주에 나의 집에 방문할 것, 방문한 것을 잊었다.
방문했던 것 다시 해석해봐요.
했던 것을 잊었다. 그는 지난주에 나의 집을 방문했던, 우리 집에 방문했던 것을 잊었다.
우리 집에 방문했던 것을 잊어버렸다.
잊었다.
뭐 잊었다도 괜찮고. 그는 지난주에 우리 집에 방문했던 것을 잊어버렸다. 적었나요?
네.
잠깐만.